꼭지점 좌표를 A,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절편이 B라고 할 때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직선을 L이자 하자. 그 X절편, 요 점, 요 값을 찾아달라는 거네요. 일단 에프엑스를 꼭지점 좌표로 만들어 봅시다. 반의 제곱, 이분의 p의 제곱, 사분의 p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p제곱 플러스 p. 이렇게 x 플러스 이분의 p의 전체 제곱 요거 해주면은 음, 그대로 그냥 쓸게요. 마이너스 사분의 p제곱 플러스 p. 자, 그러면 꼭지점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p, 콤마 마이너스 사분의 p제곱 플러스 p가 되겠죠. 자, 요 좌표 나왔고요. 요 좌표 x에다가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b좌표는 영, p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울기 x의 변화량 영에 여기서 얘를 그냥 뺄게요. 여기서 얘를 빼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p. 자, 그 여기서 얘를 빼주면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p제곱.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주고 사 피분의 이 피제곱이니까 이분의 p가 되겠죠. 이분의 p가 되겠습니다. 기울기는. 그래서 y는 이분의 p x, 여기 y절편 바로 나왔으니까 플러스 p라고 잡아줄게요. 자, 그리고 x절편은 y에다 영을 집어넣는 거니까 x에다가 뭐를 집어넣어야 영이 될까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죠? 어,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이 번.